나쁜 자식. 왜 날 죽이려는 거야, 이 머저리 같은 놈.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진 않다고. 여러분, 길이 또 있는데? 여러분, 길이 갑자기 있어가지고. 아, 이게. 열쇠 열었더니 낡은 라이터가 들어있어요. 기름이 얼마 남아있진 않고. 뭐? 손가락! 곡곡 예쁜? 어, 너무, 어, 상상만 해도 너무 징그러워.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상자를 열었는데 손가락이 들어있어. 심지어 곡곡 예뻐요. 어머, 이럴 수가. 라이터다. 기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지만 이 정도면 이걸로 옷걸이를 그을려보자. 어, 여러분들. 어, 뭐, 뭐, 갑자기. <laughs> 옷걸이랑 특별한 관계인 우리 열쇠를 꺼낼 수 있겠죠? 갑시다. 어, 뭐야. 어, 갑자기. 어, 어, 이 게임은 정말 깜짝깜짝 놀라게. 아마 잘 그슬린다면 옷걸이가 망가지면서 열쇠가 떨어질 거야. 어, 요즘 열쇠가 떨어졌어요. 야, 하, 이제 나갈 수가 있어. 여러분, 드디어 나갈 수 있게 된 것 같은데요? 너 이제 가만두지 않겠어. 어? 나를 이렇게 놀래켜? 가만두지 않겠어. 가보죠. 어, 아니, 안 됐는데? 드디어, 드디어 이제 이 열쇠만 꽂으면. 꽂은 건가? 뭐야? 뭐야, 이거 거짓말이지? 왜 열쇠가 안 돌아가냐고! 어? 어, 어. 어? 여러분, 갑자기 세상이 까매졌어요. 문이 열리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나는 밑도 끝도 없이 절망했다. 이제 여기서 나갈 수 없는 건가? 더 이상 나갈 방법 같은 건 아무데도 보이지 않는다. 하, 나는 힘이 빠지고 눈앞이 캄캄해져서 또다시 천장을 보고 누워있었다. 문이. 근데 여러분, 문이 갑자기 열렸어요. 어? 어, 누가 서있대! 여러분, 누가 서있어요! 여기서 나가게 해줘, 제발. 안타깝게 됐구만. 이, 이 나쁜 자식. 나쁜 자식. 왜 날 죽이려는 거야, 이 머저리 같은 놈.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진 않다고. 자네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보고 싶었지만 긴 시간 동안 지켜보지 못해서 유감이고. 주인공 빨리 앞으로 나가서 쟤를 때려! 더 이상 이야기는 필요 없으니 이제 편히 쉬게. 헉, 여러분, 총! 총을 발견해서! 난, 난 죽은 건가? 여러분, 목소리가 너무 무서워. 이게 지옥인가? 어? 어? 여긴 어디야? 뭐지? 난 분명. 아, 드디어 일어났군요, 샤론. 내가 샤론인가? 넌 아까 그... 놀라게 해서 미안해요, 샤론. 기나긴 악몽을 꾸고 있었다고 생각해줘요. 내가 악몽을 꾸고 있었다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여긴 병원인가? 병원치고는 느낌이 이상하다. 아까 전 나에게 총을 쏜 녀석이 지금 내 앞에 서 있고, 얘가 총을 쏜 거구나! 나를 샤론이라고 부른다. 근데 이름 샤론이 아니었잖아요, 여러분, 처음에. 지금의 상황은 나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 같아. 아, 내 사랑 샤론. 나는 지금 당신을 되찾아서 꿈만 같지만 당신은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매우 의아하겠죠? 내가 모든 것을 설명해 줄게요. 지금 저를 총 쏜 것 같은 사람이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있는 이곳은 플루토란 이름의 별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당신이 살고 있는 시대보다 더 앞선 미래의 시간을 달리고 있고요. 샤론, 당신은 나와의 혼인을 앞두고 불의의 사고를 당해 생명을 잃고 말았어요. 그리고 난 당신을 되살려낼 방법으로 리페이 플라우의 이론에 따라서, 엄청난 이론일 것 같아. 어, 어, 어. 수백 년 전 지구에 살고 있던 당신의 반쪽짜리 영혼을 죽이고 말았죠. 겁줄 생각은 없었지만 반쪽을 죽이면 당신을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번 장난을 치기도 했어요. 당신이 인간이었을 때 기억은 사라지지 않을지 모르지만 나는 당신이 이렇게 다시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이 더욱 중요해요. 내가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요? 이제 나와 영원히 함께해요, 샤론. 아니, 날 죽여놓고 지금 영원히 함께하자고? <laughs> 지금, 지금 기억만 봤을 때 너, 너무 혼란스럽거든? 나는 내 눈앞에서 이상한 소리를 해대는 저 녀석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그러나 내 주변의 모든 것, 그리고 기억과 다른 얼굴은 그 이야기를 신뢰하게 만들었다. 나는 그냥 모든 것을 받아들이자고 생각했고 제이의 삶을 산다는 느낌에 훨씬 마음이 편안해졌다. 새로운 인생에서의 취미도 기대해볼 만하겠군. 무슨 취미인 거지, 이 사람? 죽는 게 취미는 아니겠지? Thanks for playing. 야, 펭귄이 파닥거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함께 해주신 시청자분들인가요? 돼, 돼지 머리를 하신 분인데? 야, 이거를 아마 같이 스토리를 짜셔가지고 막 상상 초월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뭐죠?
난 폭죽일 줄 알았는데. 아, 역시 역시 메이비, 메이비 탈출맵은 폭죽을 봐야지. 팁이랑 엔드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스토리에 대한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한번 읽어보죠. 해당 맵 진행 도중에 얻을 수 있는 책은 호텔 안내문, 신문. 뭐야, 신문도 있었어? 루미널 농약의 실험 반응, 리페이블라의 이론 일 권에서 사 권, 총 네 권, 일곱 권입니다. 모두 찾으셨나요? 상자를 종종 확인해주시면 아마 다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여러분들은 어, 직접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 상자를 계속 틈틈이 확인하시면 어, 여러 가지를 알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전 너무 아쉬운데? 또 해야지. 책 다 보고 싶어. 플레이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플레이해주신 맵은 상실의 방은 저와 저희 시청자분들의 릴레이 소설을 기반으로 제작된 맵입니다. 사실 호텔에서 눈을 뜬 남자가 탈출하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죽음을 당해 눈을 떴더니 그곳은 안드로메다의 명왕성에 위치한 슈퍼마켓이었다라는 <laughs> 내용이 소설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반전이 장난 아니네. 죽음을 당했는데 슈퍼마켓이었다. 그렇지만 내용을 살려서 짧은 맵을 만들어 보겠다고 다짐하면서 이런 맵으로 탄생하게 되었네요. 맵 제작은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막바지 실수해서 모두 리셋되는 바람에 다시 만들게 돼버린 사태가 있었는데 시청자분들 열 명가량 건축에 참여해주셔서 무산되지 않고 이렇게 잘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플레이해주신 분들, 맵 만들 도움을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뒷페이지부터는 건축에 도움을 주신 분들, 건축, 릴레이 소설에 가담하신 분들의 닉네임을 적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이런 메이비 방송 진짜 재밌는 게 이런 것도 같이 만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좋은데 Thanks for playing. 와, 저거 펭귄 파닥거리는 거 진짜 귀엽네. 나가는 문이 있는데 여기 뭐 있나? 나가면! 나가면! 오! 너가 나의 배우자, 내가 너가 너가 나는 인연 사이, 연, 연, 연인 사이 <laughs> 그렇게 당황하지? 아, 정말 나를 총 쏜 사람이랑 평생 같이 산다는 설정이 엄청난데? 어, 조금 소름 돋네요. 어, 저랑 함께 살기 위한 거였지만 <laughs> 굉장히 받아들이기 딱 간단하게 받아들이기 쉽지 않네요. 여기 또 길이 있는데? 뭐야? 뭐죠, 여러분? 너 여기서 뭐, 설마 너 여기서 총 쏜 거니? 너 지금 여기서 총 쏜 거야 지금? 총 쏜, 총 쏜 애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상자가 있어요, 여러분. 뭐야 이거? 어, 신문이다! 호텔 안내문! 오예.
뭔가 불법을 저지르는 기분인데 읽어봐야지. 아, 이거, 이건 읽어본 거구나. 호텔 안내물 말고 신문, 신문. 유명 연예그룹 디모씨와 친구들 승승장구. 살인사건을 일으킨 범인들 잇따라 신-, 실종. 비리를 감추던 백작 저택에서 시신으로 발견돼. 실종사건 기승. 이번 주만 다섯 명 실종. 땡땡 유적에서 고대 유물 발견. <laughs> 아, 뭔가, 어, 누구누구를 염두에 두고 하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징징이 넘어가면 제가 있었던 호텔이죠. 여기서 총을 쏜 것 같은데 저는 붙박이 돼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틈틈이 확인하면은 여러분들 상자 확인하시면 어, 시약에 대한 내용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laughs> 탈출맵. 어, 위에 시계도 있구나. 나란 뒤에 <laughs> 어, 저, 치, 저 징징이와 파란 징징이가 함께한 상실의 방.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야, 엄청난 고퀄이다. 짧고 굵은 탈출맵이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정말 적절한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싱글 플레이로 재밌게 또 즐기시면서, 어, 즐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음, 잘 보셨길 바랍니다. 빠이빠이. 우후! 펭귄짱! <laughs> 여러분 길이 또 있는데? 여러분 길이 갑자기 있어가지고 아 여기 네. 아, 음, <coughs> 음, 음, 여기네. 넘어가면 뭐 있는 거 아니야? 펭귄! 어, 펭귄 팔에, 팔에 상자 달리고 그런 거 아니겠지? 어? 펭귄. 어! 펭귄 너 딱 걸렸어. 너 뒤에 지금, 음? 뭔지 모르는 거 지금 세 개 감추고 있는 <laughs> 커맨드인가? 무슨 뭐 감추고 있는데? 여러분 위에 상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루틴이 들어있었어요. 뭐지 이거는? 그의 수상하고 납득가지 않은 어행은 여러 가지가 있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짚고 넘어가자. 그래 이런 걸, 그래 이런 걸 말했어. 첫째, 루티는 냉장고에 들어있는 썩은 고기를 익숙한 향기라고 표현했다. 그래, 이게 정말 이상했어요, 여러분들. 썩은 냄새가 왜 익숙할 수가 있지? 어? 음식을 잘 안 치우나? 둘째, 루티는 하수구의 머리카락이나 찬장에 나열된 손가락을 보고도 아무렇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리카락이랑 손가락이 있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나는 진짜 많이 놀랬는데 루티는 말에 그냥 날 보고 있었군. 이 카메라에 대한 언급이랑 뭐 다른 아이템에 대한 언급만 했지 없었어요. 셋째, 루티는 자신만의 취미를 갖고 있었다. 설마, 설마 그 취미가! 여기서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에게 물어본다. 루틴의 취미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설, 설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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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 어! 어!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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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틴이! 어, 소름 돋아! 어, 여러분, 루틴이!
그럼 도티니 다음에, 다음에 공격할 상대는 내 취미생활로, 내 취미생활은 너로 결정했다. 그럼 제 취미생활이 이제 곧 보일 거예요. 바로! 바로 너다! 파란 징징이! 너, 너 왜 나를 불렀어? 너, 너 이제 큰일 났다. 너 이제, 너 이제, 너 이제 곱고 예쁜 손가락이 될지도 몰라. 어떡하면 좋아. 여러분, 엄청나게 무서운 엔딩이었네요. 이거, 이거를 녹화를 안 해가지고 제가 따로 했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역시 반전에 반전이 있는 <laughs> 베이비님의 탈출의 상실의 방. 도티님은 네일아트라고 해도 손톱 관련된 걸 넣어놔야지. 뭐 매니큐어라든지 뭐 그거 그런 거 막 붙이는 스티커 같은 거 있거든요. 그런 걸 넣어놔야지. 누가 손가락을 넣어놔요, 여러분. <laughs> 네일아트, 네일아트 하려고 손가락 넣은 사람은 진짜 무서워. 아, 인공 손가락이라고? 아, 손가락, 인, 인공, 인, 난 그래도 인공 손가락 싫은데. <laughs> 여러분, 저는 네일아트, 음, 뭐 잘 하지 못하지만 물론 인공 손가락에까지 하고 싶진 않네요. 뭐 열심히 네일아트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합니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담지 않을 수가 없네. 시청자분, 아, 뭐 음식이 썩은 거다, 뭐 형 손가락이다, <laughs> 음식 실패작이다 그러네. 그러면은, 어, 궁극적으로 시청자분들 의견과 도티님의 의견을 받으면 저는 네일아트를 하면서, 어, 취미생활로 네일아트를 인공 모형 손가락에 하면서 요리사처럼 요리를 하지만 제가 만든 요리는 다 실패해가지고 냉장고 속에 썩고 있다. 뭐 그런 건가요? 음? 머리카락도 잘 빠집니다. 뭐 제 머리가 하얀색입니다, 여러분. 사실 검은색으로 보이지만 <laughs> 뭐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아, 여러분들.